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썸네일 보셨을 때 금액 보고 깜짝 놀라셨죠? G바디 7 시리즈 매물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네, 오늘 이 금액에 준비할 수 있었던 이유는 20년, 21년식인 7 시리즈가 아니라 컨버전이 완료가 된 7 시리즈로 가지고 나와서 정말 가성비 있는 매물로 준비를 했는데요. 7 시리즈 20년 이상 괜찮은 매물 보려면 6천만 원 이상대를 호가하는데 이 차량 이따가 제가 금액 말씀드리겠지만 정말 저렴합니다. 차량 스펙 불러드릴게요. 2015년 12월 8일 출고했으며 12만 4천 킬로 주행했고 16년식입니다. 730d xDrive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이 차량은 신형 개조를 하면서 앞쪽 부분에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판금도 뒤쪽에 한 군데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세 누유나 누유는 일절 없는 차량입니다. 신형 컨버전을 앞뒤로 다 완료한 차량이고 M스포츠로 튜닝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휠까지도 바꾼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완벽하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겉으로 봤을 때는 아예 육안으로는 확인이 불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원색상은 검정색상, 그리고 지금 wrapping을 흰 색깔로 해주셨는데요. 이 wrapping지가 펄이 약간 들어가 있어서 정말 이뻐요. 근데 이게 싫으신 분들은 제 말 듣고 한 두세 달 정도 조금 더 타시다가 검정으로 바꾸셔도 안 늦을 것 같습니다. 검정으로 바꾸면 그릴도 블랙으로 바꿔주시면요, 진짜 시크한 all black 느낌으로 제대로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차량 판매 금액은 4,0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둘러보시죠. 전면부 라이트 상태 보고 계신데요. 라이트 백화 현상이나 기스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하단부 보시면요, M 스포츠 범퍼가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츠성을 띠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우측으로 보시면 신형 컨버전이 되면서 그릴 또한 상당히 커진 점 보실 수가 있죠. Around view 기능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측면부 넘어갈 건데요. 측면부 앞 타이어 잔여량 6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휠 컨디션 양호합니다. 앞 펜다부터 뒤 펜다까지 쭉 비치면서요, 고스트 도어 작동 확인 한번 해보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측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뒤쪽 고스트 도어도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뒷타이어 잔여량은 한 50% 정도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휠 컨디션은 네 짝 다 정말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이어서 후면부 넘어올 건데요. 네, 이 차량은 전면부도 전면부인데 후면부도 상당히 이뻐요. 후면부 테일 램프도 바뀌는 점 보실 수가 있고요. 후면부도 큰 특이사항 없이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와 가운데 후방 카메라, 그리고 wrapping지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wrapping지가 막 완전 S급은 아니에요. 군데군데 조금 얼룩지거나 조금 까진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이거 비싼 wrapping지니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으며 트렁크 매끄럽게 작동 잘 되고 있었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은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그렇게 넓지는 않고요. 전동 트렁크 매끄럽게 작동 잘 되고 있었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네, 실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시트 컨디션 상당히 양호합니다. 퀄팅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급진 느낌도 나고 있고요. 네, 아래쪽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네, 시동 걸어볼 건데, 네, 시동 매끄럽게 잘 굴렸고요. 원래 이 정도 키로수면은 미미가 이제 미션 마운트, 엔진 마운트를 갈 때가 한번 되는데 이 차량은 한 번쯤 갈았던 것 같아요. 진동 정말 적은 차량이고요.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고 계신데요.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14만 4,429km 주행한 차량이며 M750으로 코딩해 놓은 차량이고요. 전자식 계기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핸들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 컨디션 상당히 양호합니다. 좌측편 보시면은 cruise control, adaptive cruise control이고요. 우측에는 핸즈프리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보실 건데요. 가운데 넘어오시면은 정품 디스플레이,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화질 정말 선명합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intelligent safety 안전 기능이죠. 그리고 즐겨찾기 버튼과 공조기 버튼, 크랙 간 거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컵홀더, 그리고 이 차량은 디스플레이 키 보유 중입니다. 기어봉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스포츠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 에어서스 모니터링 시스템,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곳곳에 카본으로 지금 이렇게 튜닝을 해주셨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고요. 7시리즈 하면 뭔가 나이가 들어 보이지만 이 차량은 영한 느낌이 물씬 풍기는 차량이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썬루프인데요. 작동 확인해 볼게요. 네, 썬루프까지 작동 확인해봤습니다. 2열 설명드릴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시트 공간도요, long body가 아니어서 조금 작을까 생각하시겠지만 long body가 아니어도 정말 넓고요. 지금 보시면은 2열 컴포트 기능도 short body에도 장착이 되어 있으며 터치패드까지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독립식 공조 에어컨 기능도 있고요. 2열의 열선 시트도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카본도 정말 섬세한 게요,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다 해주셨기 때문에 전차주분이 관리를 어떻게 해주셨는지 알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엔진음도 정말 좋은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는 정성중고차. 내 차 살 때 정성중고차. 내 차 팔 때 정성중고차. 하위 매물 절대 없는 실매물. 싸고 좋은 차는 오직 정성중고차.